그냥 아무 입질 없이 물에다가 대가리 내밀고 이러면은 받아주는 물고기가 없다고. 아까 우리 도네이션 해줬는데 내가 딴 얘기하고 있어가지고 나는 이제 보통 그 지금 얘기하고 있는 그 주제로 많이 얘기해서 내가 아까 좀 넘어갔는데, 제 오랜 친구가 제 전 여친이랑 사귄다는 걸 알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형은 천천히 오래 씹어 먹으면 살 빠질 거라니까.
냉정하게 얘기하면 뭔 상관이야? <laughs> 어쩔 수 없지 뭐. 알바노 리얼로. 야, 오히려 너는 상관이 없지. 지금 너 전 여친이랑 사귀고 있는 너 친구가 상관이 있을걸? <laughs> 조금 띠꺼울 순 있어. 조금 띠꺼울 수 있는데 뭐 전 여친이 뭔 상관이야? 난 1도 상관 안 할 것 같은데? 오히려 걔가 너를 의식할걸? 너가 전 남친일 거 아니야. 자기 여자친구에. 그 사람 만나는 거는 어떻게 하면 안 된다니까?
백미야 남친이 상황이 안정되면 그때 다시 만나고 싶단 헤어졌는데 지금 믿고 있네.
하물며 내 전 여친? 내 친구?
얘 기다리는 거 그만해야겠지.
지들이 좋아서 사귀는 걸 내가 가타부타 뭐라 하면 그때부터 이상해져. 모양새가. 뭐라 그럴 건데. <laughs> 명분도 없고 환승한 것도 아니고 바람핀 것도 아니고. 남친이 상황이 안정되면 그때 다시 만나고 싶다는 식으로 헤어졌는데 지금 미팅하고 있네. 얘 기다리는 거 그만해야겠지? 애초에 이러니 저러니 가타부타 뭔 소리건 간에 남녀 연인 간에 상황이 정리되면 그때 다시 만나자. 우리 조금만 시간을 갖자. 그냥 헤어지잔 거야. 거기에 큰 의미를 부여하면 안 돼. 애초에 그걸 기다리고 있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의무부여할 게 없단 얘기지. 바로 헤어져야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복비를 줬기 때문에 마음을 좀 더 실어서 조언을 해주자면, 헤어지는 걸 애둘러 표현한 거기 때문에 거기에 그렇게 의미 부여할 필요 없고, 그거를 더 기다릴수록 너만 좀 비참해져. 그건 그냥 헤어진 거야. 그냥 헤어졌다고 생각하는 게 맞아.
근데 심지어 나랑 같은 학교 같은 과 선배랑 지금 썸 탄다는 소리도 있던데 어떻게 그럴 수 있지?
헤어졌으니까 그럴 수 있지. 너는 지금 헤어졌다고 생각을 안 하고 있으니까 그래. 너가 진짜 걔랑 말끔히 헤어졌잖아? 뭘 하고 다니던 상관이 없어 원래. 난 그래. 만약에 내 전 여자친구들이 누구랑 사귀고 내 친구랑 사귀고 뭔 상관이야. 오히려 내 친구가 결국엔 나를 의식하게 된다니까. 만약에 내 친구랑 사귀면, 내 선배랑 사귀면 내 선배가 의식해. 나를. 띠꺼워해 괜히. 알바야? 뭔 상관이야.
나한테 1월 말에 다시 만나서 얘기해보자 이런 식으로 말했어서.
감사합니다. 1월달까지 기다렸다 얘기해보자는 거는 뭐 유예라고 생각할 수도 있긴 한데 애초에 그 얘기 나오는 것부터 헤어졌다고 생각해야 된다니까? 아직도 똑같은 소리 하고 있네 쟤는.
일했던 곳에서 좋아하는 사람
지금 너 1월달까지 얘기하는 거 고사하고 지금 뭐 미팅하고 뭐 누구랑 썸 탄다는 소문이 돌고 그거 거의 사실일 거거든. 그 사람이랑 썸 타는 게 아니어도 다른 누군가와 썸을 타고 있어. 그러면 1월달에 와가지고 다시 만나자고 얘기를 해도 넌 그거 받아주면 안 돼. 받아주면은 너 그거 자존심 뒤진 거야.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다. 10,000원 후원 고맙고.
전남친이 계속 나 좋아요 누르고 전화도 하고 애매하게 행동해서 정리하기가 더 힘들었어. 쟨 자존심 챙길게.
걔는 애매하게 행동해야 되거든. 걔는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아. 합리적이야 걔한텐. 나중에 1월달 가서 너한테 다시 돌아온다고 받아주면 자존심이 문제가 아니고 그 연애는 아마 너의 자존감을 깎는 연애일 거야 아마. 자존심은 좀 깎여도 돼. 연애하면 자존심 다 깎여 기본적으로. 왜냐면 나랑 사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존심은 어느 정도 죽고 들어가야 되는 게 연애인 게 맞지만 자존감이 깎여버리면 이제 힘들다고 그게 연애가.
백미야 고마워. 나 마음 접고 내일 안으로 걔 다 차단할게. 응원해줘. 우우 내 삶 살아야지.
아, 앵앵아 10,000원 후원 고마워.
아, 호두멍멍 왈왈님 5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다음 연애 상담 요청해도 될까요?
저 연애 상담 맛집은 아닌데, 아유, 5만원 언제든지 말씀해보세요. 아, 제가 뭐 어떻게든지 제가 명쾌한 대답을 찾아오리다.
50개월 달성.
얼른 보내주세요, 고민. 자, 들어볼까요? 부끄러우신가봐.
일했던 곳에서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냥 짝사랑이에요. 연락 빈도도 적어요. 근데 크리스마스 데이트 신청하고 싶어요. 어우오.
진짜 5만원 후원해줘서 너무 고마워서 진짜 자세하게 얘기해주고 싶거든? 하세요. 진짜 리얼이야. 리얼로 하면 돼. 근데 자, 내가 그냥 이걸 조금 더 5만원어치에 유추를 해보자면 그냥 짝사랑이에요. 내가 봤을 때 본인이 진짜 지금 좋아하고 있는데 그 상대방 쪽에서 입질이 왔었던 건 거의 없었을 거야. 그러면 리얼 짝사랑일 확률이 높음. 왜냐면 이쪽에서 짝사랑하고 있으면 보통 티가 조금은 나. 그럼 여기서 입질이 오거든. 보통 내가 좋아하면 좋아하는 티가 나고, 좋아하는 티가 나면은 여기서도 입질이 조금 와. 나를 좀 헷갈리게 한다든지 그런 게 조금씩은 있을 수도 있어. 생겨.
입질 키키윽 0입니다. 저한테 관심이 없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매우 확률이 낮다라고밖에 말을 못하고, 그러면 진짜 100% 외모로 가야 돼요. 그러면 본인이 외모 입장에서 자신이 있다, 나름 그래도 여자친구 남자친구 몇 번 사귀어봤고 귀엽다는 소리 몇 번 들어봤다. 동성한테 말고 이성한테. 동성한테 귀엽다는 소리는 그냥 그건 10이에요. 여진이가 나한테 귀엽다라고 하면 죽탱이 깝니다. 맞짱 뜨는 거고, 동성한테 귀엽다 소리 말고 이성한테 귀엽다 소리 몇 번 들어봤고 이러면 한번 대쉬해보는 거 추천. 진짜 빵이어도 그냥 정말 정말 단순한 1차원적인 그런 외모적인 호감으로 인해서 한번 만나볼 수는 있기 때문에 그런 밑작업을 존나 친 다음에 입질이 왔을 때 챔질 탁 쳐가지고 그렇게 해야 되거든, 낚시가.
쌀을 좋아하는 티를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무대뽀로 이 크리스마스에 데이트를 하고 싶은 마음에 좀 급하게 접근하는 거는 오히려 조금 마이너스란 마인드. 근데 그건 있어. 크리스마스 언저리가 되면 사람들이 다 떠. 이렇게 연애세포들이 막 이렇게 연애세포인데요. 좀 만개하고 싶은데. 그때 좀 약간 좀 이성적으로 어필을 좀 해가지고 딱 해서 만나면은 그 입질이 오면은 그때 바로 싹 딱 주댕이에다가 딱 바늘 싹 걸어야지. 그거 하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개인적으로. 내가 이제 우리 호두멍멍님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외모가 진짜 중요하면 첫인상 외모 90이에요.
A18년 언제 연애 상담 해보냐? 나도 연애하고 싶.
크리스마스는 너무 짧고 상을 위한 밑작업을.
성격을 본다는 이 개 지랄 떨지 말라 그래. 무조건 외모 90이거든?
남친은 몇 번 사귀어봤고 귀엽다는 소리 들어봤으나 번호 따인 적도 없어요. 백미는 아는 동생이 어떻게 하면 데이트 신청 받아줄.
아는 동생이 어떻게 하면 데이트 신청 받아주지 않아요. 어떻게 해도. 냉정하게 말해주는 거야. 아는 동생이 데이트 신청을 하는 거는 걔가 이쁜 경우야. 내가 받아주는 경우는. 무슨 말인지 알아? <laughs> 걔가 얼굴은 나한테 100%가 아니더라도 내가 평소에 이성적으로 되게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거나, 그러지 않고 그냥 갑자기 웬 누가 와가지고 오빠 저랑 이번 크리스마스 때 밥 한 끼 한번 먹으면 안 돼? 이거 나 좋아하는 거거든. 오빠 저랑 크리스마스에 밥 먹으면 안 돼요? 하면은 대충 안다고. 이거 하고 있으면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있으면 옛날에 저기 딱풀로 이렇게 하얀 색깔 그 거미줄 만드는 거. 밥 먹으면 안 돼 이러면은 그냥 친한 동생이면 안 먹죠. 예.
그래도 백미 좋아하는 게 보이면 관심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래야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있는 상황에서 외모가 나한테 100%가 아니더라도 이성적인 호감도가 생기고 나서 하는 거는 난 강력 추천이라니까. 그리고 그걸 알아야 돼. 내가 다른 여자들이랑 다른 남자들이랑 좀 다르게 내가 너한테 이성적으로 호감이 있어서 이렇게 잘해주는 거다라는 어필 정도는 살짝 해줘야 돼. 무슨 느낌인지 알지? 약간 좀. 그렇게 해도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우우.
아니 그냥 조금 더 잘해주고 조금 더 챙겨주는 티 나고.
예, 남자는 단순해서 이쁘면 됩니다. 그냥 이쁘면 다.
스르륵 스며들어야 됩니다. 은연중에 계속 생각나 부리게.
그렇지 그렇지. 계속 눈에 띄고 약간. 그렇다 스토킹을 하라는 건 아니고.
챔질 설명 이해 하나도 못함 크와후.
챔질 설명을 왜 이해 못해? 남자를 낚으려면 여자를 낚으려면 이렇게 낚여야 내가 얘랑 사귈 거 아니야. 그냥 아무 입질 없이 물에다가 대가리 내밀고 이러면은 받아주는 물고기가 없다고. 낚싯바늘을 에다가 맛있는 거 이렇게 꽂아놓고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그럼 얘가 내가 준비한 음식이 마음에 들면 그걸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친다고. 입질이 와. 흔들려 찌가. 옆에 간식도 좀 주고 그거 먹으면서 뭐지? 돌아다녀 내 주변을. 이제 슬슬 입질이 오는 거지. 그러다가 확실하게 딱 내가 준비한 찐탱 그 음식으로 와가지고 얘가 딱 한 입 물었을 때 챔질 탁 쳐가지고 바늘이 주댕이에 탁 걸려 아씨 걸리게 딱 해가지고 그 상태로 딱 그거 헤어져 사귀는 거야. 계속 흔들리는 거 보다가 크게 흔들릴 때가 있어. 막 바늘 쪽 건든 거거든.
천천히 다가갔고 알바하는 곳에 가서 편지랑 핸드크림도 줬어. 남들과 다르게 더 챙겨주고 잘해줬어요. 진짜 딱 입질만 준 거죠. 주댕이 걸리게 하는 그 기회를 만들고 싶은데 그게 크리스마스에.
근데 그거 있어. 지금 내가 보니까 그러면 아예 아무 짓도 안 한 게 아니고 은근히 편지랑 뭐 핸드크림 주고 이렇게 입질했잖아요. 근데 내가 느껴지는 입질이 잘 안, 근데 본인의 연애는 항상 보수적이야 사람들이. 누가 봐도 좋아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좋아하는 걸까요? 이러면서 좀 굉장히 방어적으로 생각하는 그게 있는데 그거 감안하더라도 헷갈릴 만한 그런 건덕지가 아예 없을 정도로 그렇게 본인 느꼈다? 그러면 안 될 확률이 매우 높아요. 편지 주고 핸드크림 주고 할 정도면은 이미 거의 눈치챘을 텐데 만약에 본인이 그렇게 느낀 게 없다면 조금 힘들지 않나. 예.
없어요. 느낀 게 없어 없어.
<laughs> 아, 호두몽이 감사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지 꼬실 수 있어?
어떻게 해야지 꼬실 수 있냐고? 더 확실하게 대시하고서 못 먹어도 고해야죠 어떻게. 거기서부터는 이제 배당 높은 싸움을 할 수밖에 없는 거지. 느낀 게 아예 없다면 더더욱 더. 질질 끌 거면은 그냥 깔끔하게 들이받고 받으면 나이스한 거고 안 받으면 그냥 그대로 끝내는 것도 나쁘지 않지.
그래서 백미 실버타운?
그냥 지나가면 계속 후회함. 그럴 거면 한번 고백하는 게 나아요.
고마워. 더 고민하고 들이받는 게 맞다 싶으면 해볼게. 남자 입장을 듣게 됐고 덕분에 생각 정리할 수 있었어.
세상에 반이 여잔데 왜 나는 아닐지도 몰라. 남자가 더 많은 듯. 그러니까 주변에 이렇게 없지. 이상하다.
세상에 반은 남자고 그중에 오킹도 있어요. 조심하세요.
뭐야. 좋은 고백 멘트? 야, 그런 건 소용없어. 얼굴. 얼굴. 야, 얼굴이 잘생겼잖아? 그럼 그냥 여자애한테 영화 스물 봤어?
네 엉덩이에 내 꾀추 비비고 싶어.
너 엉덩이에 내 꾀추 비비고 싶어 해도 사겨, 씨.
그건 다시 태어나야 하는 거잖아. 그거 말고 없어.
그거 말고 힘들지. 고백은 마음 졸이면서 하는 게 아니야. 고백은 애초에 썸을 타면서 다 확인하고 마지막 도장 받는 개념이야, 고백은. 그러니까 니언꼬비가 가능한 거야. 그러니까 이미 얘가 나를 좋아하고 서로 좋아하는 걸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마지막 도장 받는 느낌이거든. 그럴 때는 고백 멘트가 중요한 게 아니야. 그럴 때는 사실 말 줄이지 마라. 니언꼬비가 쉽지 않거든요, 그게. 예. 학교 과목에 연애 넣어야 됨. 울 대학엔 있긴 했는데. 아, 대학교에는 교양 수업에 그런 거 있지. 성과 사랑 이런 거 인기 많아. <laughs> 약간 성 배울 줄 알고 존나 기대하고 들어가면 같은 막 platonic love, eros love 이런 거 외워야 돼. 이제. 됐다.